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인터뷰로 다시 돌아온 커뮤니케이션 팀의 노은서입니다.
저는 커뮤니케이션팀 노은입니다.
노을씨, 오늘은 어떤 부서를 찾아가 볼까요?
오늘 일 층에는 건강지원팀을 찾아가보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오늘은 건강지원팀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지원팀 김한겸입니다.
네, 김한겸 씨 반갑습니다. 혹시 어떤 업무 하고 계셨나요?
저는 지금 월간 샘지 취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월간샘지 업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건강지원팀에서는 매월 태화샘솟는집의 월간 소식지를 제작하는데요. 월간 샘지는 회원분들의 삶의 변화를 이야기를 주로 담습니다. 월간 샘지에 담을 내용을 팀별로 취재한 뒤 부서회를 통해 월간 샘지에 실을 내용을 선정합니다. 이후 인터뷰를 진행하고 기사를 작성하여 월간 샘지를 제작합니다. 월간 샘지가 나오면 태화샘솟는집 곳곳에 배치하며 후원자, 자원봉사자, 고용주 등 태화샘솟는집의 소식을 궁금해하는 분들께 발송하고 있습니다. 태화샘솟는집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월간샘지 업무 자주 해주시는데 업무를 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있었나요?
네, 인터뷰 취재 업무를 하면서 회원분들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인터뷰를 할 때 회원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 감명받을 때가 많습니다. 이 좋은 소식들을 공동체에 널리 알려야겠다는 생각에 월간 샘지 업무를 자주 참여하고 뿌듯함을 느끼곤 합니다.
와, 김한겸 씨가 열심히 업무에 참여해 주셔서 매월 태화샘솟는집의 좋은 소식들을 쉽게 접할 수 있었네요. 인터뷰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선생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건강지원팀 이희숙입니다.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있었나요?
지금 식사 준비를 하기 위해 희망홀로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네, 혹시 같이 따라가도 괜찮을까요?
네, 따라오시죠.
그러면 건강지원팀에서는 식사 준비를 위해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나요?
건강지원팀에서는 매주 식단을 정한 뒤 점심 식사를 준비합니다. 부서의 직원과 회원이 직접 요리를 해서 식사 준비를 하며 식권 판매, 배식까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식사 준비 업무 자주 해주시나요?
네, 식사 준비 자주 합니다.
식사 준비 업무를 자주 담당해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부서의 일원으로서 함께 업무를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열심히 해야죠.
선생님께서 식사 준비를 열심히 해주셔서 샘집에서 모두가 맛있게 점심 식사를 먹을 수 있는 것 같네요.
저는 건강지원팀 임정환입니다.
네, 임정환 씨 반갑습니다. 어떤 업무하고 계셨을까요?
아, 저는 조금 있다가 있을 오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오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오샘은 운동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건강지원팀에서는 운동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운동하샘은 주 이 회 한 시간씩 진행되며 스트레칭, 근력 운동 등을 합니다. 오샘은 마포구 보건소에서 협력해 주셔서 두 명의 강사분이 회원분들의 운동 역량에 따라 일 대일 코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샘 외에도 요가 클래스도 주 이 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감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운동 프로그램을 참여하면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정신건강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동기부여도 되고요.
운동 프로그램에 꾸준히 참여하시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임정환 씨도 인터뷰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원팀 현창훈입니다.
네, 현정환 씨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계셨을까요?
파랑새 참여하러 가고 있었습니다.
파랑새 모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파랑새는 특송 찬양을 준비하는 모임입니다. 월 말에 아유중앙교회에서 특송을 하러 가는데요. 주 일 회 한 시간 진행되며 찬양 특송을 위한 곡 선정, 노래 연습, 반주 연습 등을 합니다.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 외에도 건강지원팀에서는 문우회라는 글쓰기 모임이 있습니다.
모임에 참여하는 소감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파랑새는 찬양도 부르고 한 달에 한 번이지만 큰 교회에 가서 특송을 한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문우회는 취업장 때문에 잘 참여하지 못하지만 특정 주제로 글을 쓰면서 회원분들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렇군요. 파랑새와 문우회 궁금하신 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건강지원팀에 찾아가 건강지원팀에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인터뷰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새로운 부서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